자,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의 발견인데 이게 뭐냐면 원자가 도대체 어떤 입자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 입자들을 어떤 식으로 발견됐느냐 이 말이거든. 그러면 원자라고 하는 것은 가운데 플러스를 띠고 있는 원자 핵인데 걔가 플러스를 띠고 있는 양성자와 아무것도 안 띠고 있는 중성자를 이루어져 있어. 이 주변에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전자가 돌고 있단 말이야. 이거 보고 뭐라고 한다고? 원자 핵. 플러스를 띈 애가 양성자. 아무것도 안 띈 애는 중성자. 주변에 돌고 있는 애가 전자. 이게 지금 원자의 구조야. 근데 이 원자의 구조 중에 누가 어떤 입자를 몇 번째로 발견했냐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 어떤 실험을 통해서. 제일 처음엔 전자를 발견했고, 두 번째는 원자 핵을 발견했고, 세 번째는 양성자를 발견했고, 네 번째가 중성자를 발견했어. 그러니까 이 순서대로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전자를 발견했는 톰슨 아저씨. 톰슨이 뭐를 발견했다고? 어, 전자를 발견했다. 음극선 실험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전자를 발견했는데, 음극선이라고 하는 것은 전자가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흐름인 거야. 약간 번개 같은 거. <clears throat> 진공관에다가 전압을 걸어주게 되면 이때 어, 진공관에서 어, 마이너스 쪽에서 플러스 쪽으로 이렇게 흐르는 빛이 생기는데 이걸 음극선이라고. 그러니까 음극선의 성질은 어떤 성질이 있느냐 하면 일단 자석을 갖다 대보니까 어때? 휘어져. 아, 전기를 띠고 있구나. 두 번째, 그 물체를 앞에 갖다 놓으니까 뒤에 그림자가 생겨. 아, 얘 이거 피하지 못하고 직진만 하는 거야. 세 번째, 바람개비를 갖다 대니까 음극선에 부딪혀서 돌아. 아, 이거 질량을 가지고 있는 입자들의 흐름이구나. 질량을 가지고 있으니까 부딪혀서 도는 거지. 네 번째 실험이 제일 중요한데, 네 번째 실험. 플러스 마이너스 전압을 걸었더니 플러스 쪽으로 휘어지는 거야. 아, 얘 무슨 전기 띠고 있구나? 마이너스 전기를 띠고 있구나. 일단 음극선이 원자를 이루고 있는 입자들이 존재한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음극선에. 그 음극선에 이루고 있는 입자들이 마이너스를 띠고 있고 질량을 가지고 있는 알갱이들로 이루어져 있다. 즉, 전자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된 거지. 누가 발견했다고? 톰슨이. 무슨 실험을 통해서? 음극선 실험을 통해서. 오케이.
그 다음에 러더퍼드 아저씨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아니, 그 전에. 그래서 전자를 발견을 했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원자가 중성인 건 알겠어. 근데 어, 원자를 들고 있는 입자에 마이너스가 박혀 있다면 플러스도 있어야 될 거야. 그러니까 푸딩에 건포도가 박혀 있듯이 이 원자 안에 전자가 박혀 있다. 근데 원자라고 하는 놈은 플러스를 띠고 있는 바다로 이루어져 있고 거기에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입자들이 박혀져 있다. 마치 푸딩에 건포도가 박혀져 있듯이. 그래서 푸딩 모형이라고. 푸딩. 어, 푸딩에 왜 건포도가 있어? 예전에 그랬겠지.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러더퍼드가 나와요. 러더퍼드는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이라고 하는 것을 했습니다. 알파 입자는 무엇이냐? 얘 오른쪽에 나와 있죠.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 있는. 이런 원자 번호가 이 번이거든. 쉽게 얘기하면 헬륨 원자 핵이야. 헬륨 원자의 핵을 알파 입자라고 해요. 알파 입자들이 이렇게 여러 개가 일정하게 지나가는 거야. 그래서 금을 얇게 썰어서 금박을 만들었어. 거기에 쏘게 되면 어떻게 될 거라고 예측을 했냐면 대부분 다 통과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이게 전기를 띠고 있는 입자들이 존재를 하고는 있으니까 살짝쿵 살짝쿵 휘어는지겠지. 이 정도까지 생각했는데 이상한 결과가 나와요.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튕겨 나오는 거야. 튕겨 나오는 게 생기는 거야. 이럴 수가 없거든. 왜 튕겨 나오지? 대부분 통과하는데. 아, 질량의 대부분을 가지고 있는 플러스를 띠고 있는 입자가 가운데 있으니까 거기를 뚫고 가지 못하고 플러스를 띠고 있는 헬륨 원자 핵이라 그랬잖아. 플러스를 띠고 있으니까 플러스에 밀려서 튕긴 거야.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뭐가 존재한다? 원자 핵이 존재한다라는 걸 알게 돼요. 무슨 실험을 통해서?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서. 그래서 이런 원자 모형을 제안을 해. 가운데 플러스가 있고 주변에 뭐가 돌고 있는 전자가 돌고 있는. 그럼 왜 돌고 있어야 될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될까? 가만히 있으면 붙어요. 플러스 마이너스는 인력이 작용하니까. 오케이? 돌아야지 안 붙어. 태양이랑 지구랑 중력이 있어서 원래는 붙어야 되는데 우리가 돌고 있어서 안, 안 붙는 거거든. 같은 원리예요. 자, 그 다음에 양성자의 발견. 이것도 누가 했냐면 일단 양극선이라는 걸 통해서 양성자를 발견했는데 양극선은 골트슈타인이라는 아저씨가 발견을 했어. 수소를 집어넣고 전압을 걸어줬더니 당연히 음극선이 나온다라는 걸 인지가 되어서 이렇게 마이너스 쪽으로 우리 이제 움직이고 있는 이 아니 플러스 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흐름이 있다. 이건 음극선이다. 이렇게 생각은 했는데 오 젠장할, 마이너스 쪽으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입자들의 흐름이 생긴 거야. 아, 이거 양성자구나. 아니, 양극선을 발견을 했지만 양성자라고 생각은 못했어, 골트슈타인이. 근데 러더퍼드가 그거 임마 양성자야. 이렇게 짤줍 했는 거지. 줍줍. 그래서 양성자라고 하였어요. 이 사람이 대단한 게 러더퍼드가 예측도 했어요. 이상하다. 알파 입자, 즉 헬륨 원자핵은 수소랑 비교를 했을 때 전하량은 두 배가 돼요. 수소는 양성자 한 개가 수소고 헬륨 원자핵은 양성자 두 개에 중성자 두 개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헬륨 원자핵이거든요. 그러니까 전기는 두 배인데 전하량은 두 배인데 질량은 네 배 차이 나요. 아, 그러면 질량을 가지고 있으면서 전기를 안 띠고 있는 입자가 존재를 할 거다 라고 예측을 했어요. 즉 중성자가 존재할 거다. 예측을 했는데 그 예측을 실험으로 발견해낸 사람은, 즉 중성자를 발견해낸 사람은 채드윅이라는 사람. 알파 입자를 똑같이 충돌을 시켰습니다. 어디에? 베릴륨 원자핵에다가. 베릴륨에다가 알파 입자를 부딪혔더니 전기를 안 띠고 있는 입자가 튕겨나오는 걸 발견해요. 아, 저게 뭐다? 중성자다. 오케이. 그럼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순서대로 제일 처음에 전자를 톰슨이 음극선 실험을 통해서, 그 다음에 러더퍼드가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서 원자 핵을 발견했고, 이제 러더퍼드가 양성자를 발견했죠. 그 골트슈타인이 발견했는 양극선을 통해서. 그 다음에 채드윅이 뭐를 발견해서 중성자를 발견해서 원자를 구성하는 모든 입자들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오케이. 자, 뒤에 원자의 구조 나오는데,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원자의 구조가 어떻다? 가운데 원자핵을 띠고 있고 플러스 양성자 아무것도 안 띠고 있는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는 원자핵이 있고 주변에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애들이 돌고 있다. 전하량, 원자의 전하량은 얼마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합치면 얼마가 돼요? 빵이 돼요. 전기를 안 띠고 있다고. 음, 왜? 양성자의 개수랑 뭐랑 똑같으니까? 전자의 개수가 똑같으니까요. 전기적으로는 중성입니다. 질량은 양성자랑 중성자는 질량이 거의 비슷해요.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중성자가 조금 더 무거워요. 근데 거의 똑같아요.
근데 전자는요, 엄청 질량이 작아요. 천팔백삼십칠 배 작아요. 얘네들보다. 그래서 질량수, 대표적인 상대적 질량을 얘기를 할 때는 아예 전자는 빼고 얘기해요. 그래서 질량수라고 하는 것은 양성자랑 중성자랑 더했는 값이에요. 오케이? 다시 원자 번호는 원자의 종류를 의미하거든. 원자의 종류는 뭐에 의해서 결정이 되냐면 안에 들어가 있는 플러스의 개수, 양성자의 개수에서 결정이 돼요. 플러스가 한 개 있으면 수소, 두 개 있으면 헬륨, 세 개 있으면 리튬 이런 식으로. 양성자의 개수가 원자 번호, 즉 원자의 종류를 결정하는데 중성 원자라면 양성자의 개수랑 전자의 개수가 똑같죠. 원자 번호랑도 똑같은 거고 양성자의 개수가. 그 다음에 질량수는 아까 전에 누구는 뺀다 그랬어요? 전자를 뺀다 그랬죠. 양성자랑 중성자랑 더해서 질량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우리가 표현을 해줄 때 어떤 원자를 표시를 해줄 때는 이렇게 X로 나타낼 경우에 X의 왼쪽 위쪽에는 질량수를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왼쪽 아래에는 원자 번호, 즉 양성자의 개수를 적어요. 그 다음 오른쪽 밑에다가는 원자수를 적어요. 원자의 개수. 오른쪽 위에다가는 이온수를 적어요. 오 이 마이너스, 에이엘 삼 플러스 이렇게. 어쨌든 얘의 중성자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질량수인 A에서 원자 번호, 즉 양성자인 Z를 빼면 되는 거지. 여기 그럼 중성자 몇 개 있겠어? 질량수인 이십삼에서 양성자 개수인 십일을 빼면 되는 거야. 십이, 열두 개가 있다. 모든 원자들은 같은 원자면, 같은 원소면 질량이 똑같을까? 아니야. 원소의 종류를 결정하는 건 양성자의 개수라고 그랬어요. 즉 원자 번호. 양성자의 개수는 똑같은데 중성자가 달라서 다른 질량을 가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걸 동위원소라고 불러줍니다. 예를 들어 지금 세 개의 수소가 나와 있는데 얘를 경수소, 경자는 주로 생략을 해요. 얘를 중수소, 얘를 삼중수소라고 불러요. 질량수가 일, 이, 삼이 되겠죠. 오케이. 자연계에 일정한 비율로 좀 섞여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대표값을 얘기할 때는 평균 원자량을 이제 대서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평균 원자량, 이제 염소가 자연계 질량수가 삼십칠인 애도 있고요. 삼십오인 애도 있어요.
음, 좀 더 쉽게 볼까? 칠십, 칠십오 퍼센트도 있고, 아, 다시. 염소가 있는데, 이 염소가 삼십칠의 질량수를 가지고 있는 애도 있고, 염소가 삼십오의 질량수를 가지고 있는 애도 있는데, 얘가 칠십오 퍼센트 있고요. 얘가 이십오 퍼센트 있어요. 차이한 게. 그럼 평균 원자량은 백분의 질량수 곱하기 존재 확률 플러스 질량수 곱하기 존재 확률 해서 평균값을 구해줄 수 있다고. 이렇게 되면 삼십오 점 오가 나와요. 얘를 대표값으로 써요. 오케이? 알겠느냐? 자, 이제 문제 풀어보세요.